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 경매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남해군 삼동면 주택 경매 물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감정가 2억 1천만 원에서 현재 3회 유찰되어 반값 금액인 최저가 1억 원에 진행이 되고 있는 물건입니다. 우리 물건 토지 면적 158평, 건물 면적 40평에 2020년에 지어진 신축급 주택으로 해당 주택 1층은 27평, 2층은 13평의 면적으로 마당 공간도 상당히 넉넉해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 바로 옆에 있는 주택 물건, 우리 물건과 감정가라든지 토지 면적, 연면적이 거의 유사한 똑같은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물건이 24년 9월 달에 경매로 낙찰이 되었는데요. 당시 낙찰가는 1억 8천에 낙찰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입찰하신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물건 2020년에 지어진 신축급 주택 물건이 현 최저가 기준 평당가가 평당 68만원대로 실거주 하실 분들은 충분히 관심 가져봐도 괜찮아 보이고요. 투자로 보셔도 괜찮아 보이는 물건입니다. 뒤에서 바로 옆 주택 물건 매각 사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우리 물건의 위치와 정보, 가격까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전체적인 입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남해군 삼동면 동천리에 자리하고 있는 단독주택 물건입니다. 우리 물건지에서 약 10분 정도 거리에 지족항 삼동면사무소가 자리하고 있고요. 마트 등 각종 편의시설이 이쪽으로 몰려 있고요. 약 차량 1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천 시내까지는 약 차량 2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 차량 이동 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사천 시내까지도 이동이 가능한 위치에 있는 물건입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물건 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쪽 바다를 바라보는 조망을 가지고 있고요. 갯벌 체험으로도 상당히 유명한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지 아래쪽에 보시면 남해 독일 마을이 자리하고 있고요. 원예 예술촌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남해를 대표하는 관광지로 상당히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곳으로 상당히 많은 펜션들도 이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물건은 그 위쪽에 있는 단독주택 물건이고요. 우리 물건지에서 위쪽으로는 꽃내 중학교, 삼동초등학교, 그리고 남해 하나로마트 하고요. 동천 공설 시장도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서 초등학교, 중학교 및 생활 인프라도 이쪽으로 갖춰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road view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는 두 번째 주택이 오늘 경매로 나온 물건이고요. 우리 물건지 주변을 보시면 농경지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물건지까지 들어가는 도로폭은 약 4m 정도의 도로폭을 가지고 있고요. 도로에서 우리 물건지까지는 완경사로 이루어진 도로를 따라서 올라갈 수가 있어 보입니다. 드론 사진으로 오늘 물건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두 번째 주택이 오늘 경매 목적물이 되겠고요. 토지 면적은 123평, 그리고 도로가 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건물은 2층 건물이고요. 1층이 약 26평, 그리고 2층이 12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2020년에 사용 승인된 신축급 주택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지로 들어오는 아래 물건지 도로는 약 4m 도로 폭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아래 도로에서 위쪽 주택으로 올라가는 도로가 경사가 완경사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진출입하는 데는 조금은 불편한 점이 있어 보입니다. 이 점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주택 전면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앞 마당은 포장은 되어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가 출입구 현관 거실입니다. 그리고 현관 앞으로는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는 현황으로 보여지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건물의 상태는 상당히 양호해 보인다고 생각이 됩니다. 반대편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우리 물건지 바로 옆으로도 똑같은 건물이 한 동이 더 있고요. 안쪽에 있는 이 건물이 경매로 나온 물건입니다. 마당 앞쪽에 보시면 컨테이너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매각에서 제외가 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지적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지는, 건물이 있는 물건지는 여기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 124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도로 부분에 지분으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여기와 여기에 건축물이 있는데요. 2번이라고 표기된 곳에 주택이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5번 부지는 현재 나대지 상태로 되어 있는 현황입니다. 그럼 물건의 기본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2731번, 물건 번호는 1번이고요. 경상남도 남해군 삼동면 동천리에 위치한 주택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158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제시외 포함해서 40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2억 1,100만 원에 감정이 되었다가 현재 3회 유찰되어 4회 반가 금액인 1억 800만 원에 24년 12월 5일 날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다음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 토지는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대지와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는 약 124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감정가는 5,726만 원에 감정이 되었습니다. 도로는 지분 면적으로 약 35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감정가는 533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보시면 건물은 1층, 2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1층 면적 26.32평, 그리고 2층은 12.15평으로 건물의 감정가는 1억 4,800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시외로 가축, 창고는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 물건 인근의 실거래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 124평, 연면적 38평에 2020년에 사용 승인된 신축급 단독 주택 물건입니다. 우리 물건 인근의 실거래가를 보시면 2023년도에 토지 면적 100평, 연면적 20평입니다. 2011년에 지어진 단독주택 물건이 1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건물을 보시면 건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1층 주택이고요. 화이트 톤으로 지어진 2011년에 지어진 단독주택 물건이 매매가 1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물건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 보시면 이 물건 22년도에 거래되었고요. 당시 거래가는 1억 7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토지 면적 112평, 연면적 27평으로 2017년에 지어진 주택 물건이고요. 건물을 보시면 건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물건 역시 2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단독 주택 물건이고요. 매매가는 1억 7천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이 토지 면적이나 연면적 그리고 사용 승인 면에서도 우리 물건과는 가장 유사한 물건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물건이 2022년도에 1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감안을 한다면 우리 물건의 현재 최저가 1억 원은 확실히 저렴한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아래에 한 명의 임차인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말소 기준권리보다 늦게 전입을 한 임차인으로 대항력은 없고요. 별다른 확정이나 배당 신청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현황 조사상으로 조사된 임차인으로 보증금 월세 또한 나와 있지 않고요. 임차인에 대한 부분은 한 번 더 자세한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등기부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 2020년도에 소유권 보존이 되어 있고요. 같은 날 4억 800만 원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권리로 말소 기준권리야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경상남도 남해군 삼동면에 위치한 단독주택 경매 물건, 우리 물건 외에도 다른 물건 두 개의 물건이 경매로 나와 있었습니다. 우리 물건 바로 옆에 있는 주택 물건이고요. 이 물건이 2024년 9월 5일날 낙찰이 되었고요. 2억 1,100만 원에 감정이 되었고요. 2회차에서 낙찰이 되었습니다. 낙찰 금액은 1억 8천만 원에 낙찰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우리 물건은 현재 4회차가 진행 중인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물건이 1억 8천에 낙찰이 된 것을 비교를 해본다면 우리 물건 아마도 이번 회차에는 낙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되고요. 옆에 있는 물건과 비교를 해보더라도 확실히 저렴한 금액대로 보여집니다. 오늘 물건은 2020년에 사용 승인된 단독주택 물건으로 건물의 외부 컨디션도 상당히 괜찮아 보이고요. 내부에도 큰 수리는 할 것 없이 즉시 사용이 가능해 보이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방문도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 물건에 관심 있거나 낙찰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희 업체에 의뢰를 해주시면 권리분석, 대리 입찰, 그리고 낙찰 후 안전하게 물건 인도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